미래엔 중단원 마무리 9번부터 할게요. 위에 거는 이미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9번부터 하겠습니다. 극한값이 있는 것을 골라야 돼요. 그러려면 얘네들을 계산해 주려면 fx와 gx의 극한값을 먼저 구해 놓고 나서 계산하고 대입만 하면 되겠죠? limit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fx는 x는 3과 오른쪽 그래프가 만났을 때 y값이 3이죠. 그래서 y값이 0이죠. 그래서 얘는 0. limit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 fx는 x는 3과 왼쪽 그래프가 닿았을 때 y값이 0이죠. 얘도 0이고요. 그 다음에 함수값은 따질 필요 없구나. 그 다음에 gx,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gx는 x가 3일 때 3에 x는 3이랑 오른쪽 그래프가 만났을 때 y값이 2죠. 그래서 얘는 2고요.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 gx는 x는 3과 왼쪽 그래프가 만났을 때 y값은 마이너스 2죠. 그래서 좌극한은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할게요. 기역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3으로 갈 때 우극한은 fx는 0이고 gx는 2라서 0 더하기 2는 2가 되고요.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 fx는 0이고 gx 좌극한도 마이너스 2라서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우극한 좌극한 값이 달라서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다음 니은을 보겠습니다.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값 0과 2를 곱했을 때 0이 나오고요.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 0과 마이너스 1을 곱하면 0이 나오죠. 얘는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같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해요. 얘도 x가 3으로 갈 때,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fx는 0이고 gx는 2라서 얘는 0이고요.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 역시 fx가 0이고 gx는 마이너스 2니까 얘는 0이에요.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X가 3으로 갈 때 우극한 fx의 값은 0이죠. 0을 제곱해도 0이고요. Gx의 값은 2니까 2는 4 더해서 4가 되고요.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은 0을 제곱하고 마이너스 2를 제곱하는 거니까 4는 4네요. 우극한 좌극한 똑같이 4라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합니다.